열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불렀어. 아우, 쥐, 아우, 배가 아주 왔잖아. <laughs> 양쪽으로 왔네, 양쪽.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사장
아, 네.
빌립보 사 장 몇 절?
십칠 절? 사 장 몇 절이요?
사 절에서 칠 절까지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 절에서 칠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말씀을 부족한 종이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clears throat> 사 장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래요.
아멘.
그러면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래요. 우리는 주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기뻐해야 돼.
아멘.
모든 걱정, 근심, 불안, 염려를 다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돼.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기쁨이 넘쳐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하나님 앞에 있으면 기쁘고 평안, 평안이 온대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빼앗기지 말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서 살아야지 마음에 평안이 넘치고 기쁨이 넘칩니다. 아멘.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러니까 모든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데 목회를 잘하려면 인사를 잘해야 된대요.
주위의 사람들 볼 때 그냥 인사를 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정중하게. 그러면 그게 전도가 된대요. 주위에서 우리 목사님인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는 것보다 안녕하세요. 건강은 어떠세요? 하면서 인사를 하면 얼굴이, 목사님 얼굴이 전도지가 되는 거야. 거기에다가 이제 또 하나님께서 물품이나 또 나, 나눌 수 있는 걸 주면서 전도하면 더 효과가 더 크죠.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염려하지 말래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아뢰, 아뢰면 돼요. 그러니까 염려를 가져다주고 걱정을 가져다주는 거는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사탄. 사탄이 걱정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모든 걸 하나님께 아뢰는 아뢰. 그리고 어렵고 어려움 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아뢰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십니다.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 때 우리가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넘쳐요. 또 우리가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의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마음의 생각과 모든 뜻을 하나님이 다 다스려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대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 자식, 자녀 결혼 문제, 또 아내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자식들 문제, 여러 가지 교회 문제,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 모든 문제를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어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시온 열방교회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가 날마다 부흥되게 하시고 아버지 따님의 결혼도 속히 이루어져서 아버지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